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 어, 밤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오늘은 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에 있었던 일본의 어, 진주만 공습이 있었던 어, 날짜상 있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승만 대통령이 지은 책인 일본의 가면을 벗긴다, Japan Inside Out 이라고 하는 책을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본은 그 일본이 제국주의가 팽창되게 된 원인은, 원인 중에 하나가 영국의 어, 전략도 있습니다. 어, 영국은 음, 러시아가, 음, 러시아는 늘 부동항에 대한 그 갈망이 있는 나라인데요. 러시아가 유럽 쪽으로 이렇게 확장해 오는 것을 막는 과정에서 러시아가 이제 다시 동진을 하게 되니까 그 동진하는 것을 저지시키기 위해서 일본 제국주의를 어느 정도 키워준 것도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음, 진주만 공습을 했을 때 일본이 윈스턴 처칠, 그러니까 영국에서 이 차 대전을 수행하고 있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의 입장에서는 쾌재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사건이기도 했죠. 그러니까 일본 군부에서도 음, 그건 너무 무모하다. 어, 강경, 강경파가 있고 이제 또 뭐 온건파라 할까요? 그 정도로 나눈다면은 그건 너무 무모하다라고 만류하는 어, 세력도 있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어, 그 결과로 미군이 태평양, 태평양 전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되고, 섬 건너뛰기라고 합니다. 섬들을 이렇게 건너 건너뛰면서 점령해오는 그런 방식으로 결국 이오지마까지 들어오게 되고, 음, 일본은 그래도 어, 항복을 안, 안 했습니다. 일본이 그 뭐죠? 천황에 대해서 덴노 헤이카 반자이 이렇게 하면서 일억 옥쇄까지도 주장을 했었습니다. 어, 아주 천황 앞에서 어, 옥같이 부서져서 다 죽을 때까지 결사항전을 하자고 했었던 그 일본인인데, 이 책에도 보면은 어, 밑에 부제목은 아니고 일본 전, 천황 전체주의 기원과 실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일본이 이제 파쇼라고 하고, 어, 공산주의자들은 또 일본, 일본이나, 어, 독일 같은 것, 어, 세력들을 파쇼라고 하고 하는데, 결국 끝에 가서는 파쇼든, 어, 공산주의자들이든 결국 전체주의적인 속성이라는 거는 동질하죠. 근데 어쨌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어, 조선이 풀려나게 됩니다. 조선은 일본이 진주만 공습을 하지 않았다면 풀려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 그, 그 결과로 풀려나긴 하는데, 어, 항간에서는 제가 일각에서는 이런 말도 들어봤습니다. 그때 일본이 패전국으로서 태평양 전쟁이 종식될 때, 어, 차라리 조선을 그냥 다 일본에 편입하는 걸로 그렇게 끝맺음을 했더라면 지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분단되고 남한 또 아주 저질 민주주의로 늘 시끄럽고 이게 아니라 일본과 합방된, 합병된 하나의 국가로서 세계를 호령하는 그런 강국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역사의 가정이긴 하지만 그것도 일리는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일리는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너 한국인이 아닌 게 좋단 말이냐 이렇게 감정적으로 할 게 아니라요. 지금 만약에 우리가 대한민국이 탄생되지 않고 그냥 일본으로 편입돼서 내가 지금 일본인으로 살고 있다. 큰 불편함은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예, 감정을 빼고 생각한다면요. 아무튼 일본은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팔월 구일, 구일에 뭐죠? 리틀보이라는 원자탄을 맞고도 가만히 있었고, 그리고 팻맨이라고 하는 더 큰 놈을 때려가지고 그때서야 항복했던 아주 그 괴물같이 달려나가는 일본 군부에, 물론 그 빠가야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 그 사람들을 무모했죠. 그런 어떤 무모한 전체주의적인 속성을 가진 일본을 해부한 책입니다. 책인데 어쨌든 진주만 공습은 어, 조선이 풀려나고 그 다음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건국까지 지금 비록 분단되어 있긴 하지만 오게 된 사건의 시발점이기도 해요. 백날 도와달라 도와달라 해도 꿈쩍도 안 하다가 이제 그때 이후로 이제 도와주게 된 셈인데, 어, 이 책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은 그런 말을 해요. 무조건적인 반전주의자들. 그러니까 어, 전체주의 세력들은 어, 미국은 그때는 전체주의 세력들의 이 둘러싸여서 하나의 떠, 떠 있는 섬과 같았다고 예, 마, 말합니다. 그런데 그 전체주의자들이 미국을 봤을 때는 국방력으로 강력하게 응집, 응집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주 허술한 민주주의 체제라고 어, 봤었습니다. 그래서 음, 어, 어떤 책동을 통하든 어떤 선전을 통하든 어, 그 미국 내에 자기들의 거점을 확보한다. 필요하다면 무력을 행사하기도 한다. 이런 이제 야심을 가지기도 했었다 그래요. 그것도 그럴 것이 미국 내에 어, 미 국무부 내에 엘저 히스라든지 어, 소련 간첩들이 더글더글 됐거든요. 우리가 메카시 어, 상원 의원의 그 폭로를 가지고 메카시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메카시 의원이 폭로하기 전에도 두 명인가 세 명의 그, 그 공산주의에 발을 들였다가 어, 정신 차리고 전향했던 사람들이 내부 어, 폭로를 하면서 했던 그게 있었긴 하지만 메커, 메카시 의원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어, 그런 선언을 해가지고 미국, 미국 내에서 굉장히 큰 그, 어, 반향을 일으키긴 했는데요. 그거는 지금 다 이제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좌익들이 걸핏하면은 야, 너 색깔론이지, 자기들을 공격할 때요. 자기들의 의심, 자기들을 의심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야, 색깔론 하지 마. 그거는 메카시, 메카시즘이야. 마녀사냥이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빠져나가고 했는데, 이제는 메카시즘은 가짜다는 말은 안 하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다 이제 진실로 밝혀졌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 경향신문에, 경향신문 맞을 겁니다. 어떤 자가 메카시즘 같은 마녀사냥이 아직도 횡행한다라고 하는 그런 글을 올려놨던데요. 한 며칠 안 됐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아, 이자 봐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메카시즘과 관련되어서 대한민국의 일심회 사건까지 최근에 그렇게 짚어보면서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의 그 남로당들의 폭동 뭐 이런 식으로 시리즈로 제가 몇 가지로 나누어 가지고 짧게 짧게 그 교수를 잘근잘근 씹으려고 지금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라기보다는 며칠 뒤에 찍을 겁니다. 어쨌든 그 진주만 공습을 일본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예견했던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그 책이 진주만, 진주만 공습 이후에 어, 미국 내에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 책의 인세를 받아가지고 돈을 좀 짭짤하게 벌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미국 내에서 어, 미일 전쟁 미래기, 이제 책 제목은 일미 전쟁 미래, 미래기라고 하는데, 이거를 말하면은 어, 미국 내에서도 비웃었다 그래요. 원래 전쟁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비웃, 비웃음을 당하죠. 공산국가에 대해서는 미국이 공산국가의 침략성과 위험함을 충분히 인식하고 전쟁을 하게 되어야 이 문제를 세계적으로 해결하게 될 것인데, 여기에 대하여 미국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으니 우리는 미국이 어찌하든지 간에 우리 백성이 다 죽어 없어질지언정 남에게 우리나라가 예속되어 노예는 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고, 결심을 하고, 결심이 중요합니다. 국민이 다 합심하여 죽기로서 우리 국토를 지켜나가면 하늘이 우리를 돕고 또 따라서 세계의 공론이 우리를 따를 것이니 우리 국민은 다 이렇게 할 것을 맹세하고 나라를 지켜나가야 할 것이다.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리승만. 이제 이것은 이 책이 한국어판으로 나올 때 이승만 대통령의 서문입니다.
민주주의 대 전체주의. 세계 모든 국가들이 민주화가 된다면 세상은 달라질 것이다. 일본과 소련, 독일, 이태리. 이걸 이제 기축국가라 그래요. 그 당시에 미주 대륙만 빼놓고는 거의 다 장악하고 있, 있으므로 미국의 민주주의는 전체주의의 대양 속에 있는 한 개의 섬과 같다. 이 모든 주의와 사상, 그러니까 이즘들은 가능하다면 이미 친숙해진 평화적 침투 방법으로 또는 필요하다면 무력 침공으로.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람시 전략이라고 하죠. 그람시 전략 이후에 전교조, 뭐 판사, 판사들도 있다 그래요. 그 다음에 교계도 있다 그래요. 각 계층 안에 김일성이 그랬다 그래요. 언제든 언제나 폭동 시위만을 할 수는 없다. 머리 있는 애들은 그 머리를 살려가지고 개발을 해서 그런 지식층에 다 침투를 해서 어, 어떤 시점이 되었을 때 그 공산화를 하는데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길렀다 그러잖아요. 이때 미국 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메리카 대륙 안에 자기 자신들을 수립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기회를 엿보고 있다. 이 위대한 공화국이 수립된 이후 미국인들의 희망은 칠육 정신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독립정, 독립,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해가 이제 천구백, 천칠백칠십육 년을, 년을 떠나가, 떠가지고 칠육 정신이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이 어, 한국을 도와야 된다는 당위성을 가르쳐 가면서 했지, 찌질하게 도와줘라고 이제 눈물로서 호소하지는 않았거든요. 대단한 사람이죠. 도와달라는 말도 그렇게 당당하게 하는. 여기는 이제 초대 대통령의 취임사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의 취임사도 있고요. 연보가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날 탄생했습니다. 뭐 이런 거는 검색하면 다 나오지만 이걸 제가 쭉 다시 보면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 하게 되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서당 공부도 했는데요. 이제 이분이 어, 시라든지 한시에 대해서도 굉장히 능통해요. 그게 이제 서당 공부 십 년이 그 이제 실력이 사인, 깔린 거죠, 거기에. 열아홉 살 때 배재학당에 입학했습니다. 이게 저는 이승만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박영효 일파의 고종폐위 음모에 가담했다는 혐의로 체포가 되고요. 감옥에서 청일전기를 번역하고 독립정신을 저술했습니다. 나중에 미국 지원을 호소하려고 어, 한국의 사절로서 스물아홉 살 때, 스물아홉 살 때요. 미국으로 도망갑니다. 도미합니다.
서른두 살 때 워싱턴 대학을 졸업합니다. 서른세 살 때 하버드 대학의 대학원을 수료합니다. 서른다섯 살 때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이때 학위 논문이 미국의 영향하에 성립된 중립론. 이 오 년 정도의 세월에 걸쳐서 지금도 미국의 최고봉에 있는 지성이라고 하는 그 학교의 세 군데를 다 다녔습니다. 물론 미국 선교사들의 전폭적인 장학 지원 때문이었기도 해요. 어쨌든 지금 현재도 그렇게 학위를 취득하기 어려운데 이 당시에 이걸 다 이제 패스를 하게 됩니다. 서른여덟 세 때에 참 부끄럽죠. 뭐 제가 이승만 대통령하고 비교할 수도 하는 것 자체가 웃기지만 어쨌든 저보다 조금 더 어린 나이 때 이미 한국 교회 핍박이라는 책도 걸작도 펼쳐내고요. 오십구 세 때 프란체스카 여사와 결혼합니다. 속도광이었다 그래요. 스피드 광이었다 그래요. 음, 그리고 끼도 좀 있고요. 물론 그걸 가지고 이제 침소봉대해가지고 좌익들이 백년정쟁이라고 하는 그런 영화 같은데도 그렇고, 이승만 대통령은 다른 독립가들이 다 운동가들이 다 생고생을 할 때 미국에서 여자 꼬시고 놀러 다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제 스토리를 만들고 하던데, 그만큼은 이제 당연히 오버된 거지만 이상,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끼가 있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해방이 되고 난 뒤에 시월 십육일 날 귀국을 하죠. 이승만 대통령이 하고 하자마자 이제 조선 독립촉성 중앙협의회 총재직을 맡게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임시정부에도 초대 대통령이었고, 이때도 귀국하자말자, 그러니까 좌우익 초월해서 모두들 갈망하고 기대했던 인물이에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때까지는 남로당 박헌영도 이승만을 기대하고, 왜? 이승만을 이제 바지 사장으로 앉혀야 예, 명분이 생기니까요. 근데 사십육 년도에 신탁 통치를 찬성하는 공산주의자들을 매국노로 규정하고 결별을 선언해버려요. 음. 이때 신탁 통치를 찬성하는 남로당이 이때까지 왜 입을 다물고 있었냐면, 우리 자유주의자들은 자기가 주체적으로 판단하고 행동을 하잖아요. 물론 북한의 주체사상 말고요. 근데 이 좌익들은요, 자기가 자기는 개인은 전체에 속한다라는 게 좌익들의 세계관이기 때문에 자기가 개인적으로 튀는 행동이나 주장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 남로당도 마찬가지, 북로당에서 오는 지령, 북로당은 역시 스탈린이 내리는 지령에 따라서 움직이지, 그때까지 이제 입을 다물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스탈린이 신탁 통치 찬성이라고 하는 지령이 내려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반탁, 찬탁 이렇게 이제 대한민국이 갈라지게 되는 거죠.
이승만 대통령은 좌우 합작을 주장하는 하지 중장과의 협조를 포기하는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가택연금까지 당해요. 지금 대한민국의 좌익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파였느니 또는 뭐 분단의 원흉이니, 특히 도올 김용옥 같은, 스톤 김용옥 같은 자들이 그런 말을 떠벌리는데, 이승만 대통령이야말로 통일주의자였고, 물론 자유통일, 그 다음에 극렬한 반일주의자였습니다. 극렬한 반일주의자였어요. 근데 이승만 대통령이 어, 이 미국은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예멘과 같습니다. 대충 좌우 합작, 그러니까 일국가 이체제 대충 얼버무려 놓고 봉합해 놓고 뜨려고 했어요. 이 미국은. 미국은 영토에 대한 야욕이 없는 나라예요. 지금 뭐 어제 왕이라는 인간이 와가지고 미국의 뭐 패권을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그랬다 하던데, 미국은 미국만큼은 어 다른 영토, 다른 나라 영토에 대한 야욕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통상하고 돈 벌자는 거죠. 근데 세상은 늘 패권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패권이 아니면 항구적인 전쟁 상태가 되는 거죠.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내가 주먹이야, 내가 주먹이야, 늘 싸우는 거죠. 근데 대빵 하나가 딱 있어가지고 교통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중국 자기들도 과거에는 패권이었잖아요. 뭐 스페인도 그렇고 포르투갈도 그렇고 어, 네덜란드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지금은 미국인데요. 어떤 어, 체제를 지향하는 국가가 패권이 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평화로워질 수도 있고 항구적인 전쟁 상태 또는 지옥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 미국이 없는 뭐 어떤 그런 책도 있지만은 중국이 만약에 미국 같은 패권 국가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를. 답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물건이, 그 물건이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를 생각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 물건이 없어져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뭐 없어도 괜찮네 라고 하면 그 물건의 평가고, 어 그거 없으니까 정말 너무 안 돼, 간절해 라고 하면 역시 되는 거죠. 그 물건을 내가 내 일상에서 빼내버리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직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직원이 없다 있다의 가치는 그 직원이 없어져 보면 아는 거죠. 남녀 간의, 연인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가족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미국이 없어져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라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과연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이 될까요? 자, 어쨌든 이승만을 훗날 어, 제거하는 작전까지 펼칠 정도로 이승만은 미국에게 굉장히 피곤한 존재였어요. 근데 뭐 미국 이승만이 분단의 원흉이니 한다는 게 알 겁니다. 근데 스톤 김용옥 씨도 알 건데 말이죠. 그렇게 보면 참 사악한 자죠. 그 사람. 참 사악해요.
독도의 영토 표시를 설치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오십사 년도에 미국에 대해서 공산권에 대한 유화정책을 비난했습니다. 이때 미국도 엉망이었죠. 간첩들이 덕실덕실 했으니까요. 그 앞전에 오십이 년도에 일본 어선의 침범을 막기 위한 평화선을 선포했습니다. 일명 이승만 라인이라 그래요. 친일 아닙니다. 친일 한, 한 거 기록 하나도 없어요. 이승만은. 음, 원자력 연구를 지시했습니다. 오십팔 년도에. 이분이 칠십오 년, 칠십오 세 때 육이오 전쟁을 수행을 했습니다. 팔십오 세 때는 제일교포의 북송을 일본의, 일본의 제일교포의 북송을 비난했습니다. 이게 이제 만경봉호라는 배인데, 최근에 조선일보에 거기에 보니까 또 리포트로 나와 있긴 하던데, 일본도 그걸 사과해야 돼요. 그 많은 사람들을 지옥의 나라, 어둠의 나라, 거친 광야로 내몰아 버렸잖아요. 공산당보다 일본을 더 경계해야 한다라고 은명했다고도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묘비명에 쓰여 있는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배달민족의 독립을 되찾아 우리를 나라 있는 백성 되게 하시고 결의의 자유와 평등을 지켜 안녕과 번영의 터전을 마련해 주신 거룩한 나라 사랑 불멸의 한국인, 우리의 대통령 우남 리승만 박사, 금수강산 흘러오는 한강의 물결, 남산을 바라보는 동작의 터에 일월 성신과 함께 이 나라 지키소서. 이런 이승만 대통령의 묘소를, 무덤을 파내야 된다라고 했던 게 스톤 김용옥이고, 그 자의 그 방송을 내보냈던 게 명색 대한민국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입니다. 자, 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사람이 차라리 그때 일본이 망할 때, 어, 태평양 전쟁에서 패전국이 될 때 조선이 막 조선은 풀려나지 말고 이렇게 속 시끄러울 걸 알았으면 그냥 일본에 편입되었으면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고 말하는데, 그분의 말은 일견 뭐 공감은 됩니다. 조금 예, 어떤 뜻인지 의도는 알겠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렇잖아요. 청년들이 지금 보면은 제일 들어가고 싶은 회사가 삼성, 그 다음 뭐 엘지 뭐 이렇게 쭉 줄이 서는데 에스케이 이렇게 되는데, 그 뭐 대기업 들어가고 싶은 거는 뭐 당연하겠죠. 근데요, 이런 것도 있어야 됩니다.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 거기에 사장님의 어떤 정신 자세 또는 그 회사의 어떤 탄탄한 면, 비록 작지만 어 회사가 굉장히 짜임새가 있고 조직적이고 탄탄해 보인다고 하면 거기에 자기 몸을 투신을 해가지고 내가 이 회사의, 이 기업의 주역으로서 한번 일으켜 보겠다라고 하는 야성을 가지는 젊은이들도 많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전부 다 공시족으로 몰려버리고, 아니면은 대기업 운운하고, 아니면 그냥 부모님 품에 안겨가지고 캥거루족이 돼버리고, 그죠? 그것처럼요, 나 중견기업 또는 중소기업 저기 들어가서 내가 한번 살려볼게. 어, 다 돼 있는 밥상에 숟가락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반찬하고 밥하고 직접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그 두 주먹 불 꺼진 청년을 우리가 고대하듯이, 지금 대한민국이 비록 어, 종북 정권이 되어가지고 주한 북한 대사관으로 전락한 청와대에서 온갖 협작질을 해대는 판인데, 자, 좋은 나라 새 물건에 내 몸을 앉혀가지고 호의호식하는 그런 뺀질거리는 거 생각 버리고, 이런 대한민국을 다시 제이의 건국을 일으켜가지고요, 스위스를 능가해버리는, 아니 미국 근접하는 그런 나라로 한번 우리도 만들어보자라고 하는 야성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때 일본으로 편입됐으면 차라리 나았을 걸. 이런 소리는 너무 패배주의적이고 너무 뭐라 할까요? 좀 뺀질거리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이제는 어, 주역입니다. 이승만, 박정희는 더 이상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야 돼. 제이의 박정희가 나타나야 돼. 그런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제가 그분들을 존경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는 계속 그렇게 얻어먹고 무임승차하려고만 합니까? 이제는 우리가 기성세대입니다. 물론 저는 사십 대에 대해서는 굉장히 경멸하고 있지만 정신 좀 차려서 대한민국을 멋진 나라로 만들어 가기를 바랍니다. 이 책 리뷰하면서 이상하게 흘러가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